이 일차 교육이 끝나고 파크 투어를 갑니다.
저희의 운명은 과연 lifeguard일지.
그게 너무 궁금하지만 일단은 예약을 기다리고. 너무 재밌겠다. 일단 공짜로 들어가는 게 너무 좋아.
아, 선크림 뿌릴 걸.
말랑와.
아, 맞다. 하와용.
첫 파크 투어를 가는 심정이 어떠십니까?
파크투어 정말 정말 너무 설레요.
<laughs>
너무 설레요.
킹킹킹. <laughs> 가자 가자. 호랑이를 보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지금 저기 엄청나게 많은 분이 분사되고 있는데
가위바위보 지면 뛰어다니지 마.
가위가위보에 진 사람 삼 초 서있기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 나이스! 바로 바로 보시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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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삼 초 서있기. 하나 둘 셋. 언니 상태가 어때? <laughs>
와, 진짜 다 좋았어. 와.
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
한 번 더? 오케이.
오 초?
대신 언니가 지면 이번엔 육 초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
아, 봤냐? 봤냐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아 그건 좀 그건 좀 야비해. 그건 좀 야비해. 나이스! 삼 초 가자. 하나 둘 셋. <laughs>
몇 번 탈 거야?
백 번! 는 무슨 한 번만 탈 거야.
지금 기분이 어때?
너무 설레. 최고 최고.
토할 것 같아요.
친구야.
가장 여자친구 없을 것 같은 사람 뽑아주세요.
<laughs> 괜찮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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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이게 이게 사는 거야 이게.
에? 뭐라고요? 에? 뭐라고요?
오빠, 오빠, 탄소감.
에... 저 격려받고 싶어요.
생각보다 무섭네요. 생각보다 너무 무서워요.
제 최대 심박수 몇이었다고요?
백사십오요.
와우, 미쳤다. 미쳤어. 다시 난타.
아마존 어떨 것 같아?
아마존은 최고.
어떨 것 같아?
뭐, 뭐 해야 돼? <laughs> 이게 무슨
<laughs> 어떨 것 같아?
최고 최고 최고.
어때, 아마존?
너무 많은데?
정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.
<laughs> 어, 저 아빠인데? 이미 타고 왔어.
이쁘다.
어, 뭐야, 너무 예쁘다. 헐.
하나, 둘, 셋, 짠. 인사. 자, 파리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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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사켓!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저희 지금 바이킹 타러 가고 있는데 더 죽을 것 같습니다.
어. 아.
땀이 그냥 아주 그냥 주룩주룩주룩.
아, 지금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지? 그, 그 약간, 그, 어, 맛있는 거 먹는 데에서부터.
먹, 맛있는 곳. <laughs> 분위기 있는 맛있는 곳.
맞아.
<laughs> 아, 너무 더워, 너무 더워.
아니, 너무, 너무 더워, 지금.
어, 여기 생겼어?
예, 구독자 이름, 이름 뭔가요?
구독자 이름, 아, 그 아직 안 정했어.
아, 아직 안 정했어?
안 정했어.
그러면은 한번 이 기회에 음. 한번 예비, 예비, 예비,
캐디가 짱이야?
예비?
예비.
예비?
어.
내가 헤헤거든.
헤헤.
그럼 하하.
아, 캐리도 꺼버려?
헤헤하하.
<laughs>
헤헤하하. 아, 일단 컷.
아, 오케이.
<laughs>
안녕하세요, 헤헤입니다. 하고 싶은 거 다 해.
다해.
<laughs>
일 편 에버랜드. 아, 다시, 다시. 이거 막 해주지 바로.
아야야야.
어, 봐봐.
편집하고 에버랜드 첫 출근.
어, 편집하고, 네.
<laughs>
<laughs> 테스트.
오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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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희는 방금 토끼와 거북이의 뭐라고 그랬지?
레이싱. 레이싱 포스터?
코스터.
포스터?
레이싱 포스터를 타고, 그리고 지금 불꽃놀이 보고, 그리고 범퍼 <laughs> 봤어 봤어.
오늘 본 거 맞아? 와.
오, 빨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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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개, 오, 빨개 빨개 빨개. 그리고 범퍼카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
계단 조심해.
언니 운전 좀 쳐.
좀 쳐, 너도 쳐.
<laughs>
뭔데 뭔데?
운전 좀 쳐.
나, 나 일종 보통, 일종 보통.
<laughs> 좋다.
절대 안 줘.
마지막 회전목마 앞에서 사진 찍기. <laughs> 어때, 잘 나왔어?
어, 야, 이쁘다, 이쁘다.
잘 나왔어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짠.